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입니다. 여기가 아, 화순읍 앵남리예요. 이게 좀 뭐랄까 화순하고 화순읍하고 광주하고 가까운 지역입니다. 아, 오늘 소개할 물건은 토지고요. 바로 앞에 있는 토지고 면적은 오백육십육 점 팔 평, 천팔백칠십사 제곱입니다. 지목은 전 아, 개발 제한구역, 아, 그린벨트란 뜻이죠. 지금 여기는 어, 장점과 단점을 가-, 동시에 가지고 있는데, 어, 여기 건축물은 들어설 수가 없습니다. 주말 농장 용도인데, 아, 위치는 엄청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광주 삼순환도라고 연결, 연결시킨 도로인데 바로 옆에 있고, 어, 광주에서 아니면 화순에서 어디든지 접근하기가 좋고 화순 도곡 온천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먹거리가 상당히 많은 지역이죠. 음, 주말 농장으로 꾸며놓으면은 상당히 좀 좋은 위치인데, 아, 아쉬운 거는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이 지역에 이 도로를 바로 붙여보고 있어 가지고 이 지역에도 땅이 잘 안 나와요. 예, 나오면은 저 안쪽에 맹지 쪽이 나오는데 여기는 바로 앞에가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남향이고 도로 있고 주말 농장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딱 좋습니다. <laughs> 음, 뭐 다른 설명을 드릴 게 별로 없습니다. 개발 제한구역이니까 뭐 다른 용도로 설명드리기 힘들고, 위치가 좋다는 거는 분명하게 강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도로를 길게 붙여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활용하기가 편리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 앵남리입니다. 아, 면적은 오백육십육 점 팔 평, 천팔백칠십사 제곱이고요. 전이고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아, 아, 앵남리 쪽으로 작은 땅 주말농장 하시려는 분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어, 크게 좀 면적이 커서 그런데 분필 하셔가지고 사용하시고 남는 거는 또 다시 팔아도 됩니다. 이거는 좀 유연성 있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부탁드립니다. 강, 강산이었습니다.